재벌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재벌나우. 오늘은 태화홀딩스와 오상헬스케어로 이어진 부동산 거래 이야기입니다. 삼성, 신세계, 에스케이 등 주요 그룹 총수들이 모여 사는 이태원 언덕길에서 올해 세 번째 단독주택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. 지난 팔월 오상헬스케어 이동현 회장이 이른바 신세계타운으로 불리는 이태원로 오십오라길에 단독주택을 이백십억 원에 현금 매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매도자는 고 이건희 삼성전자 전 대회장의 자택을 유월에 매수해 주목받았던 강나연 회장이 설립한 태화홀딩스입니다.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이 회장은 아내 A씨와 공동 명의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규모의 신축주택을 취득했으며 근저당권이 없어 전액 현금 거래로 파악됩니다. 우상헬스케어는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된 체외진단 기업으로 이천이십 년 개발한 코로나십구 진단키트가 국내 최초로 미국 식품의약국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바 있습니다. 지난해 매출은 팔백오억 원입니다. 강나연 회장은 유월 홍라희 리움미술관 명예관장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등 삼성가 일가가 공동 소유하던 이태원동 주택을 이백이십팔억 원에 매입했습니다. 이후 법인 명의로 보유하던 이태원로 오십오라 길 주택을 팔월에 매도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에 거래된 주택은 올해 이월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으로 옆에는 정유경 신세계 회장의 자택이, 맞은편에는 박찬구 금호석유화학그룹 명예회장의 집이 위치합니다. 이 지역은 이명희 신세계그룹 총괄회장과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의 자택도 인접해 신세계타운으로 불립니다. 한편 이태원 언덕길에서는 올해 이미 두 차례 단독주택이 거래됐으며 오월에는 홍정도 중앙그룹 부회장의 이태원동 주택이 김남정 동원그룹 회장에게 삼백이십억 원에 매각됐습니다.